정주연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에서는요, 지역 사회보장협의체 어르신 생신상 봉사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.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지난 19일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생신을 맞아 저소득층 홀로 어르신 7가정을 방문해 생일상을 차려드리고 샴푸, 비누, 휴지 등 생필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. 상을 받은 어르신은 무더위 날씨에 찾아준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뜻밖의 선물까지 받게 돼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. 협의체는 지난해부터 경기도 공동모금회 공모사업으로 홀로 어르신들에게 생일상을 차려드리며 원삼면 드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협의체 관계자는 2년째 이어온 사업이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조금이나마 달래고 또 마음의 위안을 드리는 것 같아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협의체는 정기회의를 열어 2년의 임기가 만료된 5명의 위원을 다시 위촉했고 또 신규 위원 4명을 추가로 위촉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. 정주연입니다.